안녕하세요. 박민하 작가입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실재와 판타지, 환영 이런 것들은 사실 이렇게 막 구별되거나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뒤섞여 있는? 그래서 픽션이 현실일 수도 있고 현실이 픽션일 수도 있는 약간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 작품을 하는 이유도 그런 이유인데요. 그러니까 뭐 영상이라는 게 사실은 실제를 떠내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게 동시에 이제 스크린이나 어떤 이미지의 세계로 들어오면서 픽션으로 가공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경계에 있는 매체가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아마 영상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어, 소재 같은 것도 되게 다양하게 그런 관심사로부터 시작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작품을 좀, 어, 이게 가장 최근에, 그러니까 제가 최근 한 몇 년, 오 년 정도를 별이나 우주 이미지에 되게 관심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애너글리프 쓰리디라 그래가지고 요, 요런 안경 쓰고 이제 보는 그런, 보면은 이제 쓰리디 이펙트로 보이는 거거든요. 되게 입체적으로. 어떤 그런 매체의 되게 근본적인 어떤 부분이랑 맞닿아 있다고 생각해서 이런 화성을 어떻게 보면 리얼하게 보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별들이 되게 멀리서 봤을 때 막 빛나고 이러니까 되게 어떤 illusion으로 보이지만 막상 가까이 가서 보면은 그 환상이 어떻게 보면 깨지는 순간이랄까요? 그러니까 돌만 있고 막 사막만 있고 그냥 지구랑 별반, 지구의 사막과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은? 약간 근데 그런 것에서도 어떤 환상을 찾고 싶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지금 연작을 지금 구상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음, 작업실에서 이제 좀 옛날 작업들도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이천십구 년에 백남준 아트센터에서 커미션 받아가지고 작업한 건데, 이제 우주로 인류가 한 이십 세기에 되게 많은 기호랑 신호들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 모아가지고 어떤 사운드 리믹스 작업을 이제 하, 해가지고 이제 구, 어, 골든 레코드부터 뭐 화성 전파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해서, 어, 작업을, 사운드 작업을 했고, 그리고 또 그 기호들을 모아서 이제 블랙박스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라이트를, 블랙 라이트를 켜서 이제 약간 형광벽화처럼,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실제 크기는 칠, 팔 미터, 팔 미터짜리 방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cosmic cinema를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작품을 만들었었어요. 음.
어, 캘리포니아의 이 데스밸리 근처 사막, 사막에 있는 그 군사기지예요. 이라크랑 미국의 그 군사기지에 제가 직접 가서 촬영을 했는데, 이게 이제 헐리우드 영화 특수효과 팀이 어, 그 물리적인 세트나 특수효과의 어떤 그 수요가 씨지로 많이 줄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군사산업으로 좀 들어가고 하면서 어, 약간 영화 촬영장인지 아니면은 정말 군사 기지인지 약간 헷갈리는 그런 장소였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작업을 이제 쓰리 채널로, 이것도 역시 이천십구 년에 어, 시립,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커미션으로 했었고, 네, 그리고 이 작품은 이제 제가 작년에 만든 책인데요. 더스, 비밀호수와 더스트 데블이란 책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성에서 벌어지는, 화성에 있는 로보트들이 보내온 그 이미지들을 제가 수집을 해서 그걸 가지고 어, 이제 제가 일종의 지구에 있는 조종사의 입장이 되어서 그런 fictional한 가상의 화자가 돼서 이제 이 이미지들을 어, 해석하고 또 그거에 이미, 어, 이야기를 붙인 그런 작업인데, 열 개의 챕터로 된 픽션으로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앞서 동일하게 되게 이제, 어, 이야기적인 측면, 어떤 실제 자료와 어떤 허구와 픽션, 허구와 실제가 이제 뒤섞여 있는 어떤 그런 방식으로 작업한 이제 책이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가장 최근에 만든 작품인데, 어, 어, 천구백칠십칠 년 골든 레코드가 이제 보이저호를 통해서 그 인터스텔라 쪽으로 전송? 전송이 됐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 그 엘피에 대해서 약간 너무 지구를 인간 중심적으로 재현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지금 우리가 닥친 그런 문제들을 대면할 수 있을까, 약간 다른 방식의 지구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으로 만든 이제 보라색 이렇게 투명한 엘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저의 그 이야기들을 어떤 카툰으로 이제 만든 작품이에요. 그래서 어, 이걸 한번 들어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러스들의 염기 서열을 제가 코딩해가지고 만든 사운드예요. 그래서 그들이 보낸 어떤 신호를 이제 상상한 거고요. 어, 그래서 이런 약간 행성이 돌아가는 것 같은 움직임? 그것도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여지껏 이런 작품을 해왔고, 어, 저는 이제, 어, 앞으로 또 신체와 이미지에 대한 그런 작업을 해나갈 예정입니다.